만들기 내용이 있어요. 예, 다시 영어로 좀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학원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실전 수능 모의고사를 보고 있거든요. 성적표를 혹시 받으신 적 있으세요? 받으신 적 있으세요? 전달을 학생들 편에 했는데 아마 전달이 안 됐을 수도 있고요. 대부분 학생들이 많이 받는 점수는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정도입니다. 어, 그런데 보통 이제 그 등급마다 야, 조금만 더 열심히 해, 삼 등급 가자. 이 의미가 없거든요. 그 이거랑 똑같아요. 그냥 뭐 우리 아, 남편들한테 돈 좀 많이 벌어와봐 펑펑 좀 쓰게 약간 애매한 뭐 이런 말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구체적으로. 근데 사실 되게 명확해요. 이 등급의 아이들이 뭘 해야 되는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그냥 영어를 하는 게 아니고요. 구체적으로 보시면 오, 육 등급, 구 등급 중에서 구 등급 받는 애들은 없어요. 칠, 팔 등급 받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걔네들은 보면은 뭐냐면 집중력이 짧더라고요. 그러니까 듣기를 이십이 문항에 있으면 스물두 개를 한꺼번에 못 들어요. 끊어줘야지 듣지 쭉 해서 스물두 개를 집중해서 못 듣더라고요. 그러니까 몇 개는 확 놓쳐버리니까 칠, 팔 등급을 받는 거고 그거보다는 조금 낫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냐면 자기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잘 몰라요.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하라 그러면 주로 할 수 있는 게 단어를 그냥 외우는 거밖에 없어요. 쓰면서. 딴 생각하면서. 이런 경우고 사 등급 같은 경우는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사 등급이 공부를 안 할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되게 열심히 합니다. 숙제도 잘 해오고 단어도 외우는데 얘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만 수능과의 연결성을 잘 못 찾는 거예요. 나름대로 노트도 정리하고 수업 시간에 멍도 안 때리고 졸지도 않고 숙제도 해오지만 실제로 딱 문제를 접했을 때 내가 배웠던 거랑 내가 문제 풀어야 되는 거랑 연결고리를 못 찾는 경우죠. 이런 경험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당연히 해봤고 누구라도 당연히 있으니까요. 그럼 삼 등급은 뭐냐? 얘는 틀리는 건 꼭 틀리고요. 그리고 집중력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틀리는 걸 꼭 틀리는 경우가 얼마나 이게 싱크로율이 높으냐면 모의고사를 한 여섯 번을 보잖아요. 듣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은 것도 있는데 저희 이게 제 교실이거든요. 틀린 것들을 매 회차마다 검사를 해요. 몇 번 틀렸는지. 그러면은 그 유형을 또 틀려요. 꼭 또 틀려요. 순서 배치하는 거를 틀리는 애들은 계속 그걸 틀리고요. 그리고 뭐 글의 흐름을 맞춰라, 뭐 빈칸 추론을 맞춰라 이런 경우는 꼭 그걸 틀려요. 여섯 번이면 네 번 이상은 그걸 틀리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거는 그 유형에 대한 접근 방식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단어나 문법이 약한 것도 물론 있겠지만은 이런 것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등급, 본인이 일 등급인 줄 착각하고 있습니다. 무섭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이 자기가 뭘 잘해야 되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어, 조금 추상적으로 표현을 해보면 이제 이런 경우가 있고, 보통 저희가 이제 연습을 할 때 이제 시험 보고 나서 오답 정리를 하라 그러면은 삼, 이, 일 등급은 오답 정리를 한다는 게 의미가 있죠. 하지만 사, 오 등급 이하는 오답 정리를 하라는 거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오답을 어떻게 정리해요, 얘네가. 다 틀렸는데. 열 개 이상 틀렸는데. 일곱 개 이상 틀렸으면 이거 오답 정리한다는 게 좀 의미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밭이 좀 안 일구어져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수능이라고 하는 과목은 예전 학력고사 때 이제 막 국어 보시고 한문 보시고 막 이러셨을 텐데 그거보다는 굉장히 다릅니다. 수능 문제 자체는 암기 위주의 중학교 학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개념 파악이 안 돼 있는 애들이 까만 색깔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수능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개념 문제가 아닌 개념 파악만 하고 응용별 문제를 못 푼다고 했는데 완벽한 이해를 해야 돼요. 완벽한 이해를 해야 되고 조금만 유형의 변화를 주면 개념이 흔들리는 애들이 이 등급, 삼 등급이라고 했는데 그리고 영역별로 응용 문제가 출제가 된다는 것이죠. 국사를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근현대사가 시험 범위라고 한다면 근현대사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거를 학생이 진짜 정독을 해야겠죠. 그래서 한 열 번을 읽었다고 칠게요. 그래서 이해를 할 거예요. 그럼 그림으로도 그 근현대사를 자기가 그릴 수가 있어요. 어떤 사건이 벌어졌고 갈등이 뭐였고 해결이 어땠고 어떤 조항이 새겨졌는지 그림을 그릴 수가 있다. 그리고 인물은 누구고 연도는 몇 년도고 이걸 다 외우고 이해를 완벽하게 한 학생이 응용 문제를 풀죠. 그리고 조금 그걸 빗대서 다른 시대와 다른 연결관계를 하더라도 풀 수가 있죠. 그 학생은. 근데 그냥 암기만 하면 당연히 못 풀죠. 수능은 그렇게 해서는 풀 수 있는 문제가 별로 없어요. 네. 그래서 영어 공부는 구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연결이 좀 됩니다. 오, 육 등급 학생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단어에 대한 문제예요. 그리고 문법에 대한 문제, 듣기에 대한 문제인데 저희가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오, 육 등급 학생은 듣기입니다. 듣기. 듣기하고 단어. 왜냐하면 듣기가 예년에 비해서 올해 처음으로 실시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십이 문항. 작년도까지는 열일곱 개 문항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십이 문항. 그것도 마흔다섯 개 문항 중에서 그러니 오십 퍼센트가 듣기예요. 그러니까 듣기만 다 맞아버리면 사실 그 학생이 이 등급 이상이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듣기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고요. 근데 듣기를 왜 못하나 봤더니 기본적으로 단어를 모르니까 들리지가 않죠. 무슨 단어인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단어와 듣기만 잡으면 사실은 오, 육 등급을 탈피할 수가 있어요. 분명히. 그리고 이제 사 등급으로 올라가면은 수능의 어휘, 그리고 이제 문법이 들어가서 이렇게 끊어읽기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 책, 이건 사전에 나와 있지만 책을 읽기 위하여, 이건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런 의미 단위로 이렇게 끊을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삼 등급은 빈칸 추론 문제, 논리대로 추론하는 문제들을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어머님들이 수능에 그 영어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국어 과목의 시험 문제를 아마 풀어보시면요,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제 저희 신우하고 제가 잠깐 얘기를 했는데 신우 우리 형님이죠. 형님 딸이 저희 학원 다녀요. 고일인데. 근데 이제 언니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언어 영역 국어 시험지를 봤는데 깜짝 놀랐다. 무슨 국어가 그렇게 나오냐. 문학도 아니고 뭐 과학도 나오고 음악도 나오고 사회도 나오고 정치도 나오고 뭐 이런 게 다 나오냐. 국어 시험 문제인데. 근데 그 저희 신우가 공부를 되게 잘해서 수재였거든요. 행시도 패스하고 했는데 깜짝 놀랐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 너무 어렵더라. 고일인데.
어머님들이 예전에 시험 공부하셨을 때 고등학교 때 보셨던 내용하고 비교해 보시면 엄청나게 어려워요, 진짜. 이게 고등학생한테 물어보는 문제인가 싶을 정도로 거의 대학의 약간 교양 수준 이상을 웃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추론하는 능력들이 굉장히 필요해요. 글을 읽고 단순하게 요약 정리만 하는 게 아니라 의도가 뭔지, 여기 빈칸이 뚫려 있으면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를 근거를 찾아서 공통적으로 어떤 추론해낼 수 있는 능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단기간에 되지가 않죠. 추론에서 막히기 시작하면 삼 등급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 거예요. 단어랑 문법은 하는데 추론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국어적인 능력하고도 사실 의미가 좀 있겠죠. 그리고 이 등급 이상은 역시 마찬가지죠. 혼동어휘라든가 논리력이라든가 구문의 실력 이런 것을 끝까지 아이들이 계속 어려워하기 때문에 일 등급은 이제 두 가지입니다. 빈칸 추론 문제하고 어법 문제 이 두 개, 두 개에서 많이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단어와 어, 듣기, 그리고 조금 넘어가면은 단어와 문법, 조금 넘어가면은 추론 능력, 이런 것들이 이제 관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게 바로 받아보셨을 수도 있고 안 받아보셨을 수도 있는 그 저희 이주화어학원의 고등부 한 달에 한 번 보는 실전 수능 모의고사의 성적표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촌스럽게 색깔을 막 덧칠을 막 해놨냐 이러실 수 있는데, 저희는 아이들한테 야 단어 열심히 외워, 듣기 열심히 해 이런 얘기는 하지 않고요. 이 성적표를 보여주면서 같이 상담을 합니다. 학생들한테 가장 취약점이 뭐냐면은 실물을 들이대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보지 않은 상태에서 열심히 해, 좋은 데 가야지, 이건 의미가 없어요. 한두 번 해보신 것도 아니실 거고. 그런데 성적표를 얘기하면서 X표와 동그라미표와 분석표를 얘기하면 아이들하고 대화가 되게 잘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는 듣기 문항입니다. 듣기 문항은 사실은 어, 이렇게 되고요. 그 밑에부터는 이제 여기까지 사십오 번까지 독해 문제인데, 색깔은 뭐냐면요, 빨간 색깔이 제일 어려운 문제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등급 학생이 맞춰야 되는 문제가 보라색이고요. 그 다음 삼 등급은 노란색, 사 등급 이하는 파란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란 색깔이 중간중간에 포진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거는 사 등급 이하라면 누구라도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조금 어려워지는 게 이제 삼 등급 문제, 이렇게 중간중간 포진되어 있어요. 막 몰려있지 않고. 근데 이 학생은 지금 일 등급을 받은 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거리가 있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일 등급 받은 학생입니다. 그래서 틀린 문항을 봤더니 듣기는 다 맞았어요. 그러니까 듣기에서 보시면 빨간 색깔이 없으시죠? 듣기가 문항 수는 늘어났지만 난이도가 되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듣기는 그래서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 오 등급 학생들도. 듣기는 다 맞았지만 독해에서 빈칸 추론 문제와 연결어와 순서 배열 문제를 틀렸습니다.
여기 지금 어휘 문제도 틀렸고요. 네 문항을 틀렸어요. 근데 이 학생이 네 문항 틀렸으면 사실 일 등급 아니라 보통 이거 점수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아, 목표 죄송합니다. 구십일 점이고요. 그쵸? 삼 등급이네요. 삼 등급. 네 개 틀려서. 어, 네 개를 틀렸는데 삼 등급이고요. 삼 등급 문제는 지금 노란 색깔입니다. 그렇다면 얘한테 제가 야, 너 왜 이십팔 번 틀렸냐? 야, 너 삼십팔 번 왜 틀렸어? 삼십사 번은 또 왜 틀렸냐? 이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괜히 짜증만 내는 거지. 그렇다면 얘가 삼 등급이기 때문에 네가 정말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는 얘야 삼십칠 번이었어. 연결어를 왜 틀려? 연결어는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빈칸의 앞뒤 문장의 관계만 보면 된다고. 이게 반전인지 예시인지 논리적으로 인과관계인지를 보면서 맞추라고 했잖아. 선생님이 연결사 문제 열 개 줄 테니까 이거 숙제로 풀어와봐. 근거에다 표시해놓고 이런 게 필요하죠. 그쵸? 그런데 얘한테 제가 야, 빈칸 추론 문제 왜 틀렸어? 아니죠. 빈칸 추론 문제 나머지 것들 맞은 것을 칭찬해줘야 됩니다. 얘한테는. 그쵸? 그래서 단계별로 있다는 거죠. 우리가 삼, 사 등급 학생한테 이 등급이 되지 않았다고 혼낸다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화도 아니고 짜증도 아니고 투정이죠. 하지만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계별로 네가 삼 등급이니까 이 등급으로 갈 수 있는 단계, 구체적인 방법, 구체적인 상담 이런 것들을 제시해야 되고 이 학생한테는 이런 코멘트가 나왔어요. 듣기 다 맞았습니다. 완벽합니다. 독해 삼십칠 번 문항 쉬운 문제인데 틀렸습니다. 이 문제만 맞았다면 이 등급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쵸? 하나만 더 맞았으면 이 등급인데. 이렇게 한 문제로 등급이 달라집니다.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이십팔 번 어휘 문제, 난이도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이십팔 번 보라색이니까요. 그쵸? 그리고 삼십팔 번 순서 배열 문제, 이거 보라색깔, 유형 학습으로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까 방금 멘트 드렸죠, 제가. 반면 일 등급인 빈칸 추론 문제, 이 빨간 색깔 이거, 요거는 일 등급 수준입니다. 겨울방학 수능 유형 학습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조금만 노력한다면 일 등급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이런 멘트를 하는 거예요. 물론 이 멘트만 하지 않고 학생하고 면담을 통해서 진행을 또 하게 됩니다. 저희가 만든 건데 이거 기가 막히지 않으세요? 저희가 이거 만들고 되게 좀 기뻐했는데, 왜냐면 이걸로 애들하고 상담하니까 너무 잘 되더라고요. 야, 단어 열심히 좀 하라 그랬지 이게 아니라 막 이렇게 하니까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잘 맞아요, 이게. 일 등급인 애들하고 딱 이게 맞아요, 진짜. 예외가 별로 없고. 근데 가끔 안 맞는 애들은 뭐냐면은 시험을 엉망으로 본 거예요. 잤거나 뭐 멍 때렸거나 이렇게. 어, 저희가 육 개월에 한 번씩 학생들하고 시, 어, 그 대입 상담 카드를 진행을 합니다. 목표 대학과 목표 학과를 아이들이 써서 내주면 그 학교 학과에서 원하는 스펙, 뭐 수능은 몇 등급, 내신은 몇 퍼센트에 들어야 되고 입사제로 갈 거면 뭐뭐뭐뭐를 준비를 하는 성공 사례까지. 이거 되게 자료가 방대한 얘기지만 저희가 갖고 있어요. 한 해 두 해 했던 것은 아니고 일단 첫 번째로 목표를 설정해야 되고요.
삼 개월의 학습 플랜을 세우셔야 됩니다. 삼 개월은 왜 삼 개월이냐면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 모의고사가 이렇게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를 보면은 나올 테니까 결과가 그 내용을 보고서 목표는 네가 이렇게 정했고 삼 개월간 공부를 했고 시험을 봤는데 이렇게 나왔네? 어, 그러면 너가 뭐가 취약했는지 다시 리뷰를 해야죠. 다음부터 열심히 해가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대입 상담 카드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현실 파악을 하고 학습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목표를 설정해서 단계별로 올라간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참 필요하잖아요. 우리 어머니들 재테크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살림 이런 거 하실 때 전 잘 못하는데 사실 재테크. 근데 이렇게 주변에 하시는 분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첫 판부터 어떻게 삼십 평대 아파트를 사겠어요. 처음에 전세로 얼마로 시작하고 주택할부 얼마 받고 장기 전세로 들어갔다가 언제는 어떻게 하고 이렇게 단기별 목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런 게 없다면 약간 허공된, 이렇게 허공에서 뭔가 답답하고 아이들이 스트레스만 받는 그런 상황이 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습 전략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플래너는 아마 관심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혹시 학생이 플래너를 진행하고 있는 경우 있으세요? 학습 플래너? 거의 대부분 안 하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도 하는데 이걸 학원에서 진행을 해요, 사실. 그리고 저희가 만든 것도 있어요. 근데 다는 안 줘요. 애들이 하겠다고 하는 애들하고만 해요. 왜냐하면 강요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가져갔다가 안 할 가능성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아이들하고 교류도 되고요. 요즘에 제가 그 학원 그만둔 애들하고도 해요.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오라 그래갖고 야, 뭐 영어 학원 그만두더니 뭐 단어도 안 외우고 어쩌라는 거냐? 올 때 무조건 시험 보고 이거 이거 하고 국어는 지금 분량을 정해놓지 않았는데 시간만 있고 그러면 넌 두 시간 동안 문제 다섯 개 풀어도 푼 거고 세 개 풀어도 푼 건데 그거는 계획이 아니지. 뭐 이런 식의 코멘트를 주게 됩니다. 재원생 학생들도 어머님들이 강요할 수 있는 내용도 아니고 저희도 아니지만은 저희가 이런 걸 계속 오픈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유도를 해서 먼저 오게끔 하고 제가 지금 관리하는 애들이 전체 고등부 학생이 지금 한 이백여 명 되는데 한 열 명밖에 관리 못해요, 사실. 근데 그 샘플 케이스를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잘된 케이스들을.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입학사정관 제도로 갈 때 가산점이 있어요. 얘가 얼마나 체계적으로 공부를 했는지를 나중에 증빙 자료를 이렇게 제시할 수 있고요. 어, 제가 지금 가르쳤던 학생들 중에 이제 대학 가서 대학에 다니고 있는 애들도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저한테 고삼 때 썼던 플래너를 예전에 한번 갖고 온 적이 있어요. 대학 가고 나서. 진짜 분량이 이만큼 깜짝 놀랐어요, 진짜. 자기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고일 삼월 달부터 고삼 삼월 달부터 시험 보러 직전까지 거기에 뭐 성취율이 빵 퍼센트도 있고요. 칠십오 퍼센트도 있고 아자아자 화이팅! 어느 대학교 무슨 과 나는 무조건 갈 거야! 이렇게 해놓은 것도 있고 와 정말 이렇게 했, 했구나 얘가 한 주도 놓치지 않고 했구나 결국에는. 그걸 보니까 참 왜 합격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좀 보게 되더라고요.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한번 유도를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하고 같이 하셔야죠. 물론 학부모님들한테 다 하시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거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일 년의 로드맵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삼월 달인데 벌써 당장 사월부터 중간고사 기간인 학교가 있어요. 충암 같은 경우는 사월 이십삼일인가 그렇고요. 선일도 사월 이십오일인가 벌써 중간고사 기간이에요. 그래서 중간고사 기간에 맞춰서 하고 이렇게 참고로 하실 만한 내용이 있고, 지금 이건 한, 각각 학생들마다 다 저희가 나눠준 적도 있고요. 그리고 국영수하고 탐구 과목 두 개 정도 이제 선택하시는 건데 이거를 반드시 적게 시켜야 돼요. 근데 저희가 제일 애먹는 게 뭐냐면요, 애들이 성적을 모른다고 할 때예요. 그래서 학부모님들한테 전화 거시면 학부모님들도 모르신다고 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학사 일정을 막 쫓아다니시는 게 아니잖아요. 일하시는 학부모님들도 계시고. 그래도 아셔야 돼요. 중간고사 결과, 기말고사 결과, 모의고사 결과 다 과목별로 갖고 계셔야 돼요. 그게 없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이 여름방학 때 선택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근거가 없잖아요. 그러면 한 템포 늦어지고 결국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 준비 없이 백오십 대 일을 뚫는 논술 전형밖에 쓸 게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과목을 선택하셔야 될지 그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집중할 과목도 없게 되고 이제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국영수하고 탐구 두 과목에 대한 점수 취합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다 기재하시기가 복잡하시면 성적표를 그냥 복사하시면 돼요. 그래서 파일을 갖고 계셔서 저희한테 주시면 되고요. 예. 학생 플래너 뭐 간단하게 보고 계신 이런 거예요. 이제 일 학기 때 뭐하고, 여름방학 때 뭐하고, 이 학기 때 뭐하고, 겨울방학 때 뭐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정해놓은 거고, 지난달에는 저희가 이제 저희 학원에서 제 제자들인데 한 명 지금 테스트룸에서 조교도 하고 있고 둘 다 그랬었어요. 근데 걔네가 공부를 좀 잘했던 애들이에요. 그래서 두 명 다 숭실고 나왔는데 한 명은 서울대 갔다가 그때 심층면접에서 떨어져서 홍대 건축학과를 갔는데 홍대 전체 수석으로 입학을 했어요. 사 년 전체 장학생. 그리고 한 명은 지금도 있는데 성균관대 글로벌 경영학과 진학을 했고 그 학생도 전체 장학생 전액 사 년. 그냥 부모님한테 집 한 채 사준 거죠. 한 육천만 원? 이 정도 게 <laughs> 진짜 완전 대신 이제 학점 이상이 얼마가 돼야 되더라고요. 성대는 그런 게 없는데 홍대는 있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아무튼 그 학생들한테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에 대해서 미리 이제 설문조사를 좀 했고요. 그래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교류하는 그런 시간들도 좀 가졌습니다. 플래너도 역시 같이 했었고요. 예. 이게 구체적인 직접 플래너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고등학교 간, 대학 간애예요, 얘가. 얘가 지금 동국대학교 논술 전형으로 합격한 학생인데 일 년 내에도 이렇게 했고요. 자기가 이 플래너를 만들었어요. 저희가 샘플을 제시했더니 자기 스타일대로 조금 편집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뭐 성경 말씀도 자기가 써놓고 누가 만들었다 이렇게 해놓고 정리를 했습니다.
되게 잘했죠. 네. 남자들은 근데 이렇게 못해요. 남자들은 이렇게까지 못하고 조금 더 압축적으로 하니까. 신입생 집중관리 폼은 지금 첫 시간에 이제 보내드릴 우리 학부모님들 개인적으로 갖고 계신 그 내용들 가지고 이제 보고 계시고요. 요게 이제 이주화어학원의 고삼 카페입니다. 그래서 아까 입학사정관 제도 좀 막연하다고 하셨는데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만 고삼 카페 들어오시면은 각각 대학별마다 원하는 그 대학, 각각 대학에서 원하는 스펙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과마다. 여기 다 있어요. 이게 좋은 대학만 있는 게 아니라 조금 중위권 대학도 다 있습니다. 정보가 없어서 못 가신다는 것은 거짓말이세요, 사실은. 이렇게 열려있기 때문에 사실 그 어떤 것보다 내 자식 대학 보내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정보가 있다면 그게 어렵고 막연하시긴 하겠지만은 장사 없는 게 일주일에 한 번씩만 들어오셔서 계속 클릭해서 보시면 보시는 눈이 달라지기 시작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아버님들하고도 같이 공유를 좀 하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을 거고요. 여기 지금 입학사정관의 성공 케이스들을 많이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내신이나 수능이 조금 부족했지만은 전략을 세워서 비교과 관리를 해서 그 학교 그 학과에 입학을 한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고요. 점점 입사제는 늘어가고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길었죠. <laughs> 예, 왜 학생 이름이 어머니 어떻게 되시죠?
이채
아, 채영이시군요. 예, 우리 어머님은 학생 이름이
유은지.
은진이. 아, 윤진이 어머님. 어머님은 아, 재원이 어머니시군요.
재원.
예, 재원이 제가 다행이네. <laughs> 어, 지금은 아니고 지난 학기로.
아, 예, 바, 바뀌었다 그러셨네요.
예. 네네네. 어, 일단 그 질문사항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조금 어색하시겠지만은 첫날이셔서 좀 마음도 무거우시고 <laughs> 이러실 것 같은데 채, 채은이 언니 맞으시죠?
아니요, 이채영이에요.
아, 채영 어머니시군요. 죄송합니다. 채영이 어머님은 어떠셨어요? 위에 또 저기 맏이가 있으신데 많이 아셨던 내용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음, 잘 알지는 못하고요.
<laughs> 그리고 오늘 예.
좀 난감하네요.
<laughs> 아까 제가 형님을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형님이 어저께 와서 밥 먹고 이제 놀다 갔는데 그 직장 다니고 있어요, 저희 형님이. 그러니까 막연하다고, 너무 답답하다고, 그리고 미안하다고 자꾸 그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근데 이제 이렇습니다. 그 학원이 해야 될 몫이 있고요. 애가 해야 될 몫이 있고 학부모님이 반드시 하셔야 될 몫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입사제 같은 경우는 그 우리 학생들이 다 감당을 하기는 참 어려울 것 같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공부도 하고 내신도 올리고 수능도 하고 활동을 하긴 해야겠는데 그 자료들을 혼자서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없지, 있지, 없지 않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그래도 엄마들이 다 이걸 찾아주는 게 아니라 애들이 찾아야지 돼요. 그래야지 동기부여도 되고 자기가 이렇게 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거예요. 입사자 같은 경우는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어떤 시기인가요? 삼월 지금 마지막 주잖아요. 이런 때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십일월, 십이월부터 볼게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까지는 수능 체제로 공부를 진짜 열심히. 사월 둘째 주까지. 그러다가 사월 보통 이제 말이나 오월 첫째 주가 내신 기간이니까 사월 한 둘째 주나 셋째 주부터는 내신 기간으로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죠. 빨리빨리 전환을 해서. 그래서 내신 끝나자마자 바로 유월 모평을 보기 때문에 유월 모평 기준으로 수능 공부를 또 열심히. 이렇게 애들은 주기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수능 공부, 내신 공부, 수능 공부, 기말고사 공부 끝나자마자 칠월 첫째 주에 저희가 공지를 한번 쫙 드릴 거예요. 학부모님들한테. 뭐냐면 방학 동안에 신청할 수 있는 비교과 활동들입니다. 그래서 여름방학 기간 동안에 활동을 하는 거지 학기 중간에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어느 학교를 다닌다 할지라도. 그래서 그것은 근데 지금부터 공지가 떠있지도 않아요. 여름방학 거는 칠월 첫째 주에 이제 뭐 기자단 모집이라든가 뭐, 뭐 매일경제신문에서 하는 주니어 엠비에이라든가 이런 자기 진로 적성에 맞는 이런 어떤 활동들이 공지가 딱 떠서 신청을 받습니다. 그때 저희가 드리면 어, 그때 신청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름방학 때 한 삼, 사일 정도 가서 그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증빙자료 다 가지고 있고 사진도 찍고 뭐 체험 보고서 같은 것도 좀 작성을 해놓고 그때도 또 부족한 과목 공부도 해야겠죠. 이렇게 하고 또 겨울방학 때 하고 여름방학 때 하고 겨울방학 때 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봉사활동 같은 것은 좀 주기적으로 지금부터 여름방학 때부터 플랜을 좀 짜셔야 돼요. 근데 이게 산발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거죠. 학부모님 도와주신 건 제가 보기엔 딱 이 몇 가지 안 되는데 얘가 어느 진로 적성을 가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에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중산층에 대한 정의 내린 거 혹시 보셨어요? 중산층? 나라마다 다 다르던데. 예, 프랑스 같은 경우는 중산층의 기준이 자기만의 요리를 반드시 하나쯤은 할 수 있어야 되고, 어, 즐길 수 있는 스포츠가 꼭 하나는 있어야 되고, 악기가, 자기가 연주할 수 있는 악기가 하나쯤 있어야 되고, 약자를 두둔하고 강자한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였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로 딱 오니까 삼십 평대 아파트에 살아야 되고, 이천 씨씨 이상을 몰아야 되고, 일 년에 한 번 해외여행을 갔다 와야 되고, 현찰 이억 정도가 캐시로 은행에 잔고가 있어야 된대요. 우리는 다 빈민층이에요. <laughs> 이억이 누가 현금이 있어요. 근데 더 웃기는 건 중국으로 가니까 결혼식 할 때 비엠더블유 벤츠의 하객이 몇 대가 와 있나 이런 게 부의 기준이고, 아이폰, 아이패드를 가지고, 아이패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중산층의 기준이라서 막 사람을 깔고 뭉개고 그것만 가지면 되고. 그러니까 부의 기준이 다 다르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잘 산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사실 애매한 상태에서 삼십 평대 이천 씨씨, 이억, 일 년에 한 번 해외여행 이런 것들이 기준인데, 조금 얘네들이 나중에 이제 사회에 나가서 중산층이 되는 것의 기준하고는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저도 오 학년, 육 학년, 이 학년 애들이 있거든요. 아직 초등학생이지만은 공부에 있어서 제가 무조건 막 강요를 하지는 않아요. 사실 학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자식들이 나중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것에 대해서 되게 걱정도 많이 돼요. 사실 되게 잘해서 막 외고도 가고 이주화 원장 딸들이 뭐 공부 되게 잘한다더라 이런 얘기도 하고 싶으니까. 근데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부의 기준이나 이런 내용들이 다 달라졌고 직업군도 지금 만 이천 가지가 넘어갔어요. 근데 우리 학부모님도 알고 계시는 직업군은 한 육천 가지도 안 되실 거예요. 육백 개도 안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재미있는 뭐 요즘에 설문이나 연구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비에스에서도. 예를 들어서 지금 채영이 어머님이 채영이랑 같이 앉아 계시다가 나중에 되면 좋겠는 직업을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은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쓰시고 채영이는 채영이대로 또 쓰셔서 짠! 하고 이렇게 펼쳐보면 어머님들은 대부분 외교관, 아나운서, 교사, 판사, 의사 이건데 애는 뭐 애견 미용가 막 이런 거예요. 아이는 뭐, 뭐, 뭐 이거죠? 커피 메이, 뭐 커피 이렇게 하는 바리스타 뭐 이런 거예요. 아니면 농구 선수 그러면 엄마가 막 인상 찡그리는 거죠. 짜증난다고. <laughs> 어? 딱. 근데 지금 많이 바뀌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의상 디자이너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애견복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고액 연봉자라고 합니다. 이것도 제가 어떻게 보면 너무 속세적일 수도 있지만 애견 그 패션 전문가는 걔들이 왜 다 다르잖아요. 우리는 기성복 맞추지만 다 다르니까 그게 고가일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그런 게 굉장히 잘 팔린다는 거죠. 이렇게 달라졌는데 무조건 공부해라, 무조건 뭐 이 등급 이상 가져라, 이제 이런 게 좀 안 맞고 원장으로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이거예요. 애가 정말 하고 싶어 하는 것과 진로 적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셔야 되고 근데 그걸 얘기한다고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애가 그걸 고민할 수 있게끔 만드셔야 돼요. 지난 여름방학 때, 아, 겨울방학이죠? 그 저희 중등부 학생들 중에 공부를 되게 잘하는 여자애들이 사춘기가 오신 거예요, 이 양반들이. 그래서 너무 공부도 안 하고 막 의욕도 없고 그래서 하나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선배를 만나게 해줬어요. 그랬더니 얘네가 자기네들도 하나고등학교를 가고 싶은데 어, 학습 계획서를 써야 돼요. 그 학습 계획서를 써야 되는데 그 내용 중에 진로 적성을 반드시 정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시나리오가 나오고. 입학사정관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원이가 나중에 가고 싶은 학교나 학과를 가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진로 적성이 정해져야 되고요. 그래서 난 이 대학교 이 학과에 지원했다는 시나리오를 써야 되는데 그게 짝퉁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쓰는 그 학습 진로 계획서에는 한 줄만 딱 읽고서 입학사정관님께서 열 가지를 질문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다 대답해야 되거든요. 누가 대신 써주거나 자기가 거짓말로 썼거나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면접에서. 그래서 이걸 정해줘야 되는데 걔네들이 그런 질문을 했어요. 언니, 언니는 언제부터 진로 적성을 정했어요? 걔가 이제 의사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어, 나 하나고등학교 원서 쓰려고 준비하면서. 흥, 그러면 짝퉁이네요? 아니지. 나는 그 학교의 그 자기개발 계획서를 쓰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고민했을 것 같냐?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두 달 넘도록 이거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고 고민하고 검색해보고 자료 찾아보고 또 다시 물어보고 사람들한테 또 다시 찾아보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개의 진로 적성 중에서 자기가 갈 곳이 한 두 가지로 좁혀졌고 더 알아보니까 이걸로 가야겠구나 생각한 게 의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아이들이 진짜 원하는 것과 진로 적성에 맞게끔 선택할 수 있게끔 고민하는 시간들을 계속 줘야 되고요. 그 기한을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전까지는 어느 정도 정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원하시는 직업 말고요. 애들이 나중에 밥벌이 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리고 평생 자기가 나름대로 좋아하면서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고민하면서 찾을 수 있게끔 계속 대화를 그쪽으로 여셔야지, 그 다음에 이 등급 얘기도 하고 삼 등급 얘기도 하고 입사제 얘기도 하고 논술도 얘기를 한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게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하루에 한 삼십 분? 아니면 일주일에 한 1시간 정도? 혼자서 공원 나가서 생각 좀 하고 와라. 뚝방길 걸으면서 고민 좀 하고 와라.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좀 같이 하시면서 얘기를 같이 끌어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잔소리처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 이제 일단 여기까지인데 그 개인 카드를 좀 보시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좀 있지 않으실까 싶어요. 예, 유진이 어머님은 어, 저기 그 카드가 다 있으신데 어떠세요? 그 저희가 사실 그 뭐 담임 코멘트도 있고요. 그 밑에 관리자 의견도 있고요. 전체적인 의견들이 좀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되고, 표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잘하는 학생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재시험 뭐 이런 것들 문자 많이 받으시죠? 재시험.
네.
<laughs> 재시험이 애들도 엄청 스트레스인데 뭐 어떡하겠어요? 외워요?
근데 그걸 당연시해요.
네.
그냥 그 재시험을 그날 바로 통과할 생각을 안 하고 그
네. 네네. 네.